자, 충북고 갈게요. 사만다는 is 뭐뭐입니다. Perfect, 완벽한 친구입니다. 됐죠? She, 그녀는 항상 blame 하는 건 비난하다라는 표현이야. 비난하다. 그리고 support 하면요, 지지하다. 의견이나 그런 걸 지지하다 또는 가족을 부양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녀의 친구들을 비난하는 거야. 완벽한 친구인데 항상 지지하겠지. 그래서 support 들어가야겠다. 지지합니다. 앨리스는 씁니다. About me, 나에 관해서도 썼어요. 나에 썼어요. 아, 그러니까는 이렇게라고 사만다는 친구라고 앨리스가 나에 관해서 이렇게 썼대. 그럼 나의 이름은 뭐야? 사만다지? I was, 나는 뭐였어? Shocked야, shocking이야?
쇼.
Shocking, shocked, 충격 먹은 거지. 그죠? 끊어주세요. When I read this, 내가 이것을 읽었을 때 뭐를 읽었어? 위에 문장이 되겠지?
네.
Was she really talking about me? 그녀가 나에 대해서 진짜로 얘기하고 있는 걸까? 됐죠? 자, 그래서 사람의 감정 상태가 변할 때는요, 이런 식으로 shocked, 이런 식으로 PP가 오는 거야. 알겠어?
네.
오케이. I couldn't believe. 나는 믿을 수 있다, 믿을 수 없다.
없다.
믿을 수 없어요. 됐죠? 자, no에 동그라미 쳐봐. No. No one이 나왔는데 이 no는요, not하고 any하고 묶인 말이야. Not하고 any. 그 not any라고. 왜 자꾸 only를 쓰냐, 내가. Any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는 지금 앞에 not이 있기 때문에, 누가 있기 때문에?
Not.
Not이 있기 때문에 뒤에 anyone으로 가야겠지.
네.
나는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요. 응? 아, 야, that 이하에서 끊어야겠다. 미안하다. That 이하에서 끊어야겠다. 지금 believe 다음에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것 같아. 됐지? 어떤 누구도, 요 놈이 주어가 되는 거야. anyone이 주어가 되는 거야. 알겠어? 여기서 끊어야지. 여기서 끊고 anyone. 나는 어떤 누구도 would write, 누군가는 쓸 겁니다. 됐죠?
네.
따라서요. Such.
Such.
A, 형, 명. 따라서요. Such.
Such.
밑에서 적어. A, 형, 명. 이런 어순으로 오는 거야. 만약에 so가 오고 싶잖아요? 그럼 이렇게 쓰면 돼. So, positive, a thing 이렇게 쓰는 거야. So가 나오면은 a하고 positive하고 자리가 바뀐다고. 알겠어요? 따라서 so, 형, a, 명.
So. 형, 어, 형.
Such a 형명.
Such.
So, 형, a, 명, such a 형명.
So.
알겠지? 그러니까 so하고 such하고 나오면 무조건 뭐 묻고 있는 거야, 이거는. 말의 순서를 묻고 있는 거라고. 알겠지? So, 형, a, 명, such a 형명. About me, 나에 관해서 누군가가, 어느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은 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특별히 앨리스가. 우리는 자, had had냐 have 플러스 pp냐지?
네.
그럼 뭐 묻고 있는 거야? 앞에 있는 건 뭐가 되는 거야? 대과거가 되겠죠.
네.
위에 있는 거는, 뒤에 있는 거는 현재 완료지.
네.
자, 우리가 친구가 된 이후로, 그러니까는 since가 될 거고, since. 그럼 그 뒷문장을 봐야지. 요게 여기에 영향을 받는 거야. 우리가 친구가 된 건 현재야, 과거야?
과거.
Become이 과거잖아. 얘가 과거잖아. 그 친구가 된 이후로 많은 논쟁을 해 온 거지. 어느 게 먼저야? 친구가 된 게 먼저야? 많은 논쟁을 한 게 먼저야?
친구
그렇지. 그럼 대과거가 아니게 되겠지. 그럼 have 플러스 pp로 가야겠지. 우리는 많은 논쟁을 해왔습니다. 뭐뭐 이후로? 친구가 된 이후로. 됐죠?
네.
확실히 그녀는 must know, 알고 있어요. 알고 있음에 틀림없다라고 하자. 알고 있음에 틀림없다. 그래서 must는 여기서 추측으로 해석할 거야. 뭘 해석한다고? 의무가 아니야.
네.
모든 나의 결점을 알고 있음에 틀림없어. When I look in the mirror, 내가 거울을 봤을 때 보고 있으면 it is hard. 자, 끊어줘. It is hard. 어려워. 됐지? 따라 it is hard.
이디사.
그러면 to부정사나 that절이 주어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to see가 주어가 되겠지? 그럼 it은 뭐가 되는 거고? 가주어가 되는 거고 to see가 뭐가 되는 거고? 진주어가 되는 거고. 그럼 to부정사 앞에서 의미상 주어는 보통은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거예요. 만약에 of를 쓰려면 이 hard 같은 동사들이 뭐를 나타내야 돼? 어떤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말들이 나야 돼. 뭐 그런 배웠던 거고. 자, 일단 갈게요. 이것은 어려워요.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거 for me를 뭘 해석한다고?
네.
내가 보는 것은 어려워. 이렇게 해석해. 내가 보는 것은 어려워. 의미상 주어라고 그랬어요.
네.
내가 보는 것은 어려워. 긍정적인 무언가를인데, 그죠? 근데 anything으로 끝나니까 뭐라고 끝나?
아니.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어디서 수식해준다? 뒤에서 수식해준다. 그렇지? In myself 무슨 뜻이야?
내 스스로.
내 스스로가. 됐죠? 자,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자, 그래서 in myself 하면요, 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할게. 자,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수식해준다. 오케이, 됐어요. Rather than, 그렇다기보다는 there are, 거기에는 있습니다. 자, are에 네모 치세요. 아예 왜 네모 쳤어? There are, 거기에는 있습니다. 아예 왜 네모 쳤어? is 쓸래 are 쓸래 물어볼 거라고.
네.
There가 주어니 many thing이 주어니? Many thing이 주어야. 이거는 완전 초보적인 문제예요. 이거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문장 앞에 있잖아. There처럼?
네.
그러면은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된다. 뭐가 된다?
도치.
도치. 그래서 many things가 있으니까는 are가 되는 거야. 너한테 is 쓸래 are 쓸래 보면 there 갖고는 어떻게 판단해? 못 판단하잖아. 그지? things 갖고 하는 거야. 따라서 거기에 있습니다.
거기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많은 것들이
자, 가로 열어. that이냐 what이냐야. 자, thing이라는 명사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단 얘기는 꾸며줄 수 있는 명사가 있단 얘기지. 그러면 뭐로 가야 돼? That으로 가야 되는 거야. 만약에 what이 있으려면요. What이 있으려면 many thing이 없어야 된다고. 알겠어요?
네.
I don't like about myself. 내 자신에 대해서 싫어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I'm not just talking about my big nose. 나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야. 뭐뭐에서 나의 큰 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나쁜 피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야. I have done. 나는 했어. Lots of foolish things. 많은 바보 같은 것들을 했어. 됐죠? 것들을 했어. That부터 또 괄호 열고요. What을 쓸래? That을 쓸래?
왜 that을 써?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잖아. what을 쓰려면 꾸며줄 수 있는 게 있다 그래서 없다 그랬어. 앞에 꾸며줄 수 있는 게 없다 그랬죠. 근데 그것들은 어떤 것들이야? I'm not proud of. 내가 자랑스러운 거, 자랑스럽지 않은 거. 자랑스럽지 않은 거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그렇지. proud of로 가야겠죠. Be proud of. 그럼 뭐냐면 따라서 나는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자랑스러워한다.
of 이하를.
of 이하.
그러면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그 뒤에는 항상 목적어가 나와야 돼. 뭐 나온다고? 목적어 나와야 돼. 근데 목적어 지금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는 그 목적어가 어디로 들어갔어? that으로 갔다는 얘기야. 그럼 that의 성격은 뭐가 되는 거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목적격이지. 그럼 목적격은 생략 가능, 안 가능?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얘는 생략 가능해. I have, 자, lied 하면요. lied 하면은 두다 놓다라는 표현이고 눕다라는 표현이고, 아니 눕다라는 표현이고, laid 하면은 두다 놓다라는 표현이에요. 됐어? 아, 여기서는 거짓말이네. 거짓말을 했습니다. 거짓말했다. To my parents, 우리 부모님에게 뭐 했어? 거짓말을 했고. and 세모쳐. 이거 나 선생님 lie인 줄 알았더니 lay였네. Lied였네요. 나는 거짓말했어. 우리 부모님한테. 때때로 stretched. 뭐 했어요? Stretch가 무슨 뜻이야?
왜곡하다.
그렇지. 아니, 원래는 stretch가 뻗치다라는 표현이야. 뭐라고?
뻗치다.
뻗치다. 야, 여기 이게 stretch잖아. 펴지잖아. 그죠? 진실을 뻗쳤다는 얘기는 진실을 왜곡하다, 거짓말하다. 뭐 이런 표현이에요. 나는 거짓말했어. With my friend. 친구와 함께 친구들에게도 거짓말을 과장하거나 또는 왜곡을 했고 부모님에게 거짓말했어. I have started. 난 또 시작했어요. 루머를 시작했어요. 사람들에 관한 루머를 시작했다는 얘기는 뭐야? 루머를 퍼뜨렸다는 얘기가 되겠지?
네.
오케이. 심지어 앨리스의 루머도 퍼뜨렸어요. 잠깐만요. 간다. 자, last year, 작년에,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문이에요. 여기까지는 이제 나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했고, 자, 두 번째 지문 들어갈게요. 작년에 I caused, 나는 야기시켰습니다. 됐죠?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cause가 야기시키다야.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누구 사이에서? 앨리스와 그녀의 남자친구 데니 사이에서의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문제들 어떤 문제들인지 보자. I start a rumor. 아까 했죠? start a rumor면 루머를 뭐다? 퍼뜨리다라는 표현이요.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끊어주세요. Which를 쓸래 that을 쓸래라고 물어봤지. 그럼 둘 다 관계 대명사로 쓰일 수는 있지만 이 that의 또 차이점이 뭐냐면 얘는 관대, 둘 다 관대야. 근데 얘가 that은 동격으로도 쓸 수 있어. 그럼 이건 뭐야? 동격으로 썼냐? 관계 대명사로 썼냐를 물어보고 있을 거라고. 그지? 그러면 어떻게 판단하냐? 뒤에 있는 주어, 동사, 목적어 갖고 판단하는 거야. 해볼게요. 따라하세요. 그녀는 had gone이에요.
그녀는
저체로 had gone. Had gone a date 하면요. 데이트하다요. 데이트를 했습니다. Had gone a date. 데이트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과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 쓴 거야. 데이트를 했습니다. With 누구랑?
another.
다른 남자랑. 그죠? 다른 남자인데 어떤 남자야? 또 다른 남자 한 명이 되겠지? 그러니까 another라고 할게요. another boy랑. 됐지? 야, 그럼 봐봐. Had 그녀는 데이트했습니다. 누구누구랑. With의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완벽하게 지금 다 나와 있지? 그러면 동격의 that이 되는 거야. 만약에 she라든지 아니면 another boy가 셋 중에 하나가 생략이 돼 있어. 그럼 뭘 써야 되는 거야? Which 써야 되는 거야. 이번에 완벽한 문장에 동격 쓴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wasn't true. 진짜는 아니었습니다. 나는 비밀스럽게 like Danny, 데니를 좋아했었고 그리고 나는 was jealous. 자, jealous에서요 J가 있으면 뭐가 되는 거면 이게 질투가 많은 이라는 표현이야. 뭐가 많은?
질투.
질투. 나는 질투했었어. 끊어주세요. That 이하를 질투했었어. He wanted to go out. 그냥 나가길 원한다는 것. Go out with Alice. 앨리스랑 밖으로 나가는 것을 질투했었었어. Not me. 내가 아니라 앨리스랑 나가는 게 질투했었대요. 앨리스는 결코 found out. 알아냈다, 못 알아냈다? 못 알아냈다죠. 자, find out은요, 알아내다라는 표현이야. 알아내다. 알아내다. 결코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That 이하 알아채지 못했어. 뭐를? 내가 시작했다라는 것을. 그러면 알아낸 게 먼저야? 시작한 게 먼저야?
알아. 아시죠?
시작한 게 먼저지. 내가 start the rumor니까 그럼 대과거로 써야겠죠. Had 플러스 pp죠. 내가 그 루머를 시작했다라는 것을, 퍼뜨렸다는 것을 알아채지 결코 알아채지 못했어. Looking을 쓸 거냐 looked를 쓸 거냐인데 내가 했던 것을 해갖고 이제 what이 되겠네. 내가 했던 것을 되돌아 보면 누가 되돌아보는 거야?
내가
내가 되돌아보는 거지. 왜냐면 지금 봐봐. 이런 문제가 나왔어. 여기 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어. ing 쓸 거냐 pp 쓸 거냐인데 분사 구문처럼 나왔어. 그지? 그러면 앞에서 뭐가 생략되면 주어가 생략이 된 거야. 누가 생략됐다고?
주어.
주어. 그러니까 여기 뭐가 생략됐어? I가 생략된 거야. 그러면 내가 다뤄보서 그럼 내가 되돌아보면니까 전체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저기 뭐야? 능동이 되겠지?
네.
어, 오케이. 그래서 주어가 생략된, 주어가 왜 생략됐어? 같으니까 생략됐을 거라고. 이해됐죠? I felt 난 느꼈습니다. 뭘 느꼈어? 죄책감을 느낀 거지?
네.
그래서 guilty가 돼야 돼. guilty. 잠깐만. 자, 계속 할게요. One day 어느 날 나의 homeroom teacher 담임 선생님 미스터 로버트는 had의 동사 표시하고요. 우리의 클래스를 가졌다 할까 시켰다 할까? 시키다로 가야 돼. Had를요 이제 시키다로 해석해. 왜냐면 오형식 동사거든요. 우리의 하도록 하는 거지. 그러면 to를 쓸 수가 없어. 왜? Had가 오형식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는 to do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럼 do냐 done이냐인데 우리가 하도록이니까 능동이니까 do로 가는 거야. 만약에 수동이면 done을 쓰는 거고. Special activity 특별 활동을 우리 보고 하도록 했습니다. He 그는 만들었습니다. 됐죠? 우리들 각각을 자, 또 목적어 표시해봐. Made가 역시 또 오형식 사역동사라고. 그럼 뭘 쓰는 거야? To stand 쓰는 거야? 스탠드 쓰는 거야? 스탠드 동사 원형 써야지. 왜? 오형식 사역동사니까요. 이게 목적 보어가 되는 거거든. In front of the class 그 교실 앞에 서도록 했습니다. One by one 하면요, 하나하나씩.
And 그리고 talk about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자신에 관해서 얘기했습니다. 얘기하도록 시켰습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요, and 세모 치고요. stand에 1번, talk에 2번 치는 거야. 이야기하도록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의 뭐에 대해서? Interest, 흥미, 가족, 친구, 그리고 미래의 꿈들에 가서 얘기하도록 했습니다. 목적보에 지금 몇 개 걸려있어? 두 개 걸려있지? 그러니까 지금 이거요. 시험 문제 이 문장은요, 잘 나올 거예요. 마지막 문장 우리 읽었던 거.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지만, 자, 이 문장 보세요. 다시 he made stand and 그리고 talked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에 talked라고 나오면 틀린 거지. 왜 made에 걸려 있는 게 아니라 stand에 걸리고 있는 거거든. and가 목적 보어가 걸려 있다고. 뭐가 걸려 있다고? 목적 보어가 걸려 있어요. 이게 목적 보어. 두 번째 목적 보어네. 넘어가자. During을 쓸래 while을 쓰는데 during은 전치사야. 뭐라고?
전치사.
While은 접속사예요. 다시 얘기하면 주어 동사가 나왔어, 안 나왔어? 뒤에 나왔어, 안 나왔어?
나,
나왔지? 그럼 누굴 써야 돼? While 써야죠. 만약 주어 동사가 나오지 않았어. 그럼 뭘 쓰는 거야? During을 쓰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주어 동사가 나왔다 안 나왔다 판단하는 건 뭐냐면 during 다음에 명사에 해당하는 구의 형태로 나오면은 during을 쓰는 거야. 됐지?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할 수 있어. The person was를 없애버려봐. The person was를 없애버려봐. 그럼 뭘 쓸 거야?
During.
아니야. 그래도 while 써야 돼. 왜냐면 생략이 될 수가 있거든. 얘가 뭐가 될 수 있거든?
생.
내가 얘기했잖아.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가 와야 된다고. During이 아니라 during이라고. 그 사람이 말하고 있는 동안에 a rest, the rest, 나머지지?
네.
The를 붙이는 거야. 나머지니까. 그 학생들의 그 나머지는 됐죠?
네.
그 학생들의 나머지는 복수야, 단수야?
복수.
복수, 그렇죠. 뭐 했습니다? 요청 받았습니다. 뭐 하라고 요청받았어? To write, 쓰도록 요청받았습니다. One more, 그 하나를 쓰도록 또는 그 이상의 긍정적인 것들을 about him 또는 her, 그 또는 그녀에 관한 긍정적인 것들 하나 이상은 쓰라고 요청받았습니다. When it was my turn, 내 차례일 때, 내 차례가 어떤 차례야? 말하고 있는 차례야? 말할 차례야?
말을.
말할이지. 그럼 to부정사 가는 거죠. 뭐뭐 할이니까.
네.
말할 차례가 되었을 때 I felt, 나는 느꼈습니다. 매우 어떻게 느꼈어? 초조하게 느끼는 거죠. 됐죠? 그래서 nervous가 되겠지. 초조하게 느꼈습니다. 콤마 끊어주고요. 초조하게 느끼고 그 다음 뭐 했어?
더.
내 차례 됐을 때 생각했지.
네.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지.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About 뭐에 관해서 생각했어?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which를 쓰면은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what까지 이번에는 꾸며줄 수 있는 게 없잖아. 뭐에 대해서? 내 친구들이 write about me, 나에 관해서 지금 목적어 빠졌네. 나에 관해서 쓸 무언가를 관해서 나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난 초조했던 거야. 됐지?
네.
음.
There's Amy. 거기에는 누가 있었어? 에이미가 있었어. 코마 동그라미. That은 쓸 수가 없어요. Who로 갈게요. 관계대명사. 그리고 그녀는 알았습니다. 끊어주세요. 뭘 알았어? I have, 내가 뭐를 알았어? 알았던 건 과거고 had started가 되겠지? 왜? 대과거잖아.
네.
응, 먼저 시작했잖아. 내가 루머를, 앨리스에 관한 루머를 퍼뜨렸다는 것을 알고 있던 그 에이미가 있었고 그리고 데이비가 있었습니다. 콤마 동그라미. Who catch me, 나를 잡았어. 나를 잡아서 뭐 하도록 했어?
Cheating.
그렇지. Caught의 동사 표시? Me의 목적어 표시? 됐죠? Cheating on 하면요. 내가 뭐 하는 것을? 뭐 하고 있는 것을 사로잡았어? 포착했어? Cheat on 은요. 무슨 뜻이냐면 부정행위하다야. Cheat on이 무슨 뜻이라고?
부정행위.
부정행위. 그러니까 math test에서 그 전주에 math 수학 시험에서 부정행위 했다는 것을 알고 있던 데이브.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자, 이 문장도 잘 보세요. 이건 뭐냐면 caught의 동사 표시했죠? 형광펜 밑줄 긋고 cheating에도 형광펜 밑줄 그어봐. 야, cheating 부정행위한 건 누가 부정행위한 거야? 내가 부정행위한 거지? 내가 부정행위하고 있는 것을 사로잡은 데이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응? 이거 지각동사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ing 같고. <clears throat> 그럼 cheat 뭐가 와도 돼? 뭐가 와도 돼? 지각동사처럼 보면 뭐 와도 돼? Cheat라는 동사 원형 와도 상관없다고. To만 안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 수업에서 끊어주세요. 그 수업은 또한 누가 있었어? 로라가 있었는데 코마 동그라미 치고요. 자, ask의 동사 표시해봐. 그럼 뭐가 빠졌니? 목적어가 빠졌니? 자, 여기 ask의 동사 표시해봐. 목적어가 빠졌니? 주어가 빠졌니?
추워요.
주어가 빠졌지. 그럼 who로 가야지. 그렇지. 로라가 있었는데 그 로라는 한때 나에게 물어봤어. 뭘 물어봤어? 의, 주, 동 간접 의문이지. 내가 어디에다가 그러니까 어디에서 돈을 얻었는지. For my new shoes. 새로운 신발을 위해서 내 어디 아, 이거 새로운 신발을 위한 돈이 어디에서 얻었는지 물어봤던 로라도 있었습니다. I told her, 난 그녀에게 이야기했어요. That 이하를 이야기한 거가 되겠지? That 이하를 얘기했어요. I had said, 내가 말했다고. Had said. 왜? Told가 과거야? Had said가 과거야? Told보다 그 이전의 과거가 되겠지. 그러니까 said said. 내가 말했다라는 것을 말했어. To my mother, 우리 엄마에게. 끊어주세요. 뭘 얘기했어? I need, 나는 돈이 필요해. To buy, 살. 살 돈이 되겠죠? To buy가 앞에는 뭐니 꾸며주겠네. 뭐를 살 돈? 약간의 책을 살 돈을 필요하다는 것을 엄마에게 얘기했다라는 것을 그녀에게 얘기했어. 새 신발 샀더니 야, 너 돈 어디서 났어? 엄마에게 책 산다고 했어. 이렇게 한 거지, 그지? 이거 순리 나쁜 년이구만, 이거. 좀 보니까.
니들이 들어봐도 그렇지. 나쁜 년이죠. 우영아, 손 올려라.
네.
무엇보다도 there was, 거긴 또 앨리스가 있었어요. She had worst, 그녀는 had worst time, 가장 나쁜 시간을 보냈어요. 작년에. 끊어주세요. 누구 때문에? 루머 때문에가 되겠지. 그치? 루머 때문에지. 그럼 루머에서 끊어봐봐. 루머 때문에라고. 주어 동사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명사로 끝났지. 그럼 전치사라고. 누구라고? 전치사. because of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그 루머 때문에 이렇게 한 거라고. 만약에 because가 나왔어. 뭐가 나왔다고? because 하면 뒤에 주어 동사 이거 나와야 되잖아. 그지? 주어 동사 안 나왔으니까 because of예요. 루머를 퍼뜨렸는데, 자, what이냐 that이냐 가로 여는데, 야, 일단 꾸며줄 수 있는 거 있어 없어? 꾸며줄 수 있는 거 있어 없어? 있지? 꾸며줄 수 있는 거 있잖아. 그럼 that이라고 했잖아. which나 that이 되겠지. I have start. 내가 시작했던. 자, 그럼 내가 시작했던 루머 때문인데 가장 나쁜 시간을 보낸 게 먼저야? 내가 루머를 퍼뜨린 게 먼저야? 내가 루머를 퍼뜨린 게 먼저지? 그럼 have요? had요?
Had.
Had로 가야지. 왜 have에다 동그라미 쳤어요? 자, 그러면 이거야. 선생님이 ing냐 pp냐 이렇게 앞에서 물어보고 있어. 어디서 물어봤다? 앞에서. 그럼 누구 찾으라 그랬어? 생략된 주어 찾으라 그랬지. 그치? I지. 앞에다 consider 앞에서 적어. 그러면 이러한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보면이 되겠지. 누가 생각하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거야? 생각되어지는 거야? 생각하는 거지. 그렇지. 그럼 ing가 되겠지. 생각해 보면 I was really, 나는 정말로 on the hot seat. 어디 앉아 있는 거야? 뜨거운 좌석에 앉아 있는 거지. 그 뜨거운 좌석이니까는 불편한 좌석이야, 편한 좌석이야?
불편한 좌석.
불편한 좌석이 되겠지. On the hot seat 하게 되면은 곤경에 처한 이런 표현이야. 곤경에 처한. 안절부절 못하는 이런 표현이야. 나는 정말로 안절부절 못했어. 할 수 있을까? 그들 중 어떤 한 사람들이, 자, any로 가야겠죠? 의문문이니까. 그들 중 몇몇이 think of, 심지어 좋은 것들을 생각할까? 나에 관해서? 좋은 것인데 봐봐. 쓰여 있는 무언가야? 아니면 쓸 무언가야? 쓸 것이지. 그럼 to write가 되겠죠? To write가 think 꾸며주겠지? 나에 관해서 쓸 좋은 것들을 심지어 가지고 있을까? 누가 가지고 있을까? 야, 고민이 많지. 하도 나쁜 짓을 많이 해갖고. 그지? 나쁜 년. After 뭐뭐 한 후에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자, has taken, had taken이냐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선생님 뭐야? 얘 갖고는 판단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뒷문장을 봐요. Most 로버트 collect, collect의 동사 표시 모았습니다. Collect 모으고. 그럼 여기가 과거 나왔지? 그럼 모은 게 먼저야? 아니면은 모두 말한 차례가 먼저야? 자, 다 말한 다음에 뭐 한 거야? 모았겠지? 그럼 누가 먼저야? 그렇지. Had taken이 되겠죠. 모든 사람들이 had taken their turn. 그들의 턴을 to speak 말할 턴을 다 가진 후에 이렇게 되겠죠? 차례. 저 take turn 하면 차례야. 차례를 가지다. 말할 차례를 다 가진 후에 미스터 로버트 선생님은요, collected 모았습니다. 모든 노트들을 모았어요.
This time, 이번에 우리는 말했다 아니면은 말함을 당했다야.
말.
말함을 당한 거지. 그럼 be PP로 가자. 저기 들었다고 해서 우리는 들었습니다. 끊어주세요. To write down, 쓰라고 들었어요. We think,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무언가를 쓰도록 얘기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what, 그렇죠. What으로 가야겠지. 이거 구분할 줄 알아야 돼. 해석이 아니라 뭐냐면 지금 봐봐. which 쓸래 what 쓸래?
What?
왜 what을 써야 돼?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Down을 꾸며줄 수는 없잖아. Down이 명사가 아니니까. Which는 무조건 명사를 꾸며줘야 된다고. 알겠죠? Then 그리고 나서 gave 줬습니다. 우리에게 각각의 노트들을 다시 돌려줬어요. 끊어주고요. Let의 동사 표시, us의 목적어 표시. Let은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럼 뭐가 나왔어요? See 동사 원형 온다 그랬지. 보도록 해줘. 보도록 돌려줬어요. 됐죠? What 쓸래 which 쓸래?
What?
What 왜? 앞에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잖아. 뭐를 보도록? 우리가 썼던 것, have, had가 되겠죠? Had 썼던 것, had written이 동사가 되겠네. 썼던 것을 볼 수 있도록, 아, 보도록 해줬습니다. 각각 I didn't dare. 자, dare to 밑줄에서 dare to 감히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감히 뭐뭐 하다. 감히 볼 수 없었습니다. 끊어주고요. What이요? Which요? What? 뭐를 볼 수 없었어? 미스터 로버트가 나에게 건네준 것을 볼 수 없었어. 그럼 뭐야? 건네준 게 먼저요? 내가 감히 볼 수 없었던 게 먼저야? 건네줘. 그치, 건네준 게 먼저지. 그러니까 had handed 이거지. 어렵지 않지? 이 감 잡히지? 별거 아니야. As finally 내가 그들을 읽었을 때, 하지만 내가 그들을 읽었을 때 I couldn't believe, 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의 눈을. 이 노트들은 be full of 가득 차 있었습니다. 뭘 가졌어? Of 동그라미. Of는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전치사 다음에 뭐가 나온다? Ing. 그렇지. Glowing. 자, glowing이 무슨 뜻이니?
자동.
빛나다라는 표현이 원래는 빛나는. 그러니까 가져서 빛나는 말들로, 그러니까는 칭찬의 말들로 가지겠습니다. 나에 관해서. 두 명은 I'm very friendly, 내 친근하다고 얘기했고, 한 명은 nice, 눈이 이쁘다고 얘기했고, three, 세 명은 내가 재밌다고 했고, 한 명은 말했어. 내가 좋은 미소를 갖고 있고, two said, 두 명은 내가 좋은 그 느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줬어. 자, 여기까지. 잠깐만요.